안녕하세요. 부동산 필입니다. 오늘은 보령시 청소면의 저수지 인근에 있는 주말 주택지 또는 주택지로 좋은 땅, 주변이 이제 청정지역인데요. 소개하러 나왔습니다. 출발합니다.
5천만 원 미만으로 찾고 다니는 청정지역 그리고 주변 환경이 좋은 땅을 찾는 분한테 희소식이 될 수 있는데요. 면적은 245평입니다. 매매 금액은 4,400만 원이고요. 평당가로 대략 환산하면 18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. 저수지 인근에 있는 땅이고요. 주변을 한번 쭉 돌아보겠습니다. 주변은 낮고 높은 산이 쭉 둘러싸여 있고요. 여기는 저수지가 보입니다. 물건지에서 저수지가 보이지는 않지만 저수지가 인근에 있어서 좀 풍미가 나는 그런 땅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주변은 외지인들도 와 있고 원주민들도 섞여져 있는 그런 뭐 전형적인 농촌 마을인데, 외지 사람들이 이제 집을 이쁘게 짓는 집들이 꽤 보이네요. 그렇게 하고 이제 이 물건지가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물건지가 되는데 지금 고추하고 들깨, 참깨가 좀 심어져 있는 상태고, 물건지가 좀 아래쪽으로 좀 약간 내려가는 듯한데 아래에서 보면 굳이 여기에 복토로 해서 여기다 뭐 농막을 설치한다든지 집을 짓는다든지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요 자연 상태에서 여기서 집을 짓고 뭐 이렇게 해도 큰 관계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방향은 뭐 동서남북 향이 다 열려 있어서 어느 방향으로 뭐 집을 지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. 좀 뭐 사방이 열려 있습니다. 그리고 2차선 도로에서 마을 도로 4차선 도로로 쭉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들어오면 요 물건지가 되겠는데요. 지금 현재 밭으로 쓰고 있는 거 현황상하고 지적도상하고 약간 다를 수는 있지만 그거는 뭐 다 참조상으로 좀 알아두면 되겠고요. 요건 저수지로 흘러가는 큰 하천입니다. 물이 이렇게 잘잘 흐르는 그런 하천이라는 거고요. 요 땅입니다. 요쪽 도로로 이렇게 들어가면 요 물건지 땅이 되겠습니다. 요 면적이 245평이고 매매 금액은 4,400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궁금할 수 있는데 여기다 그러면 뭐 여기 그 외지인 집 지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외지인 여기다 집 지을 수 있습니다. 여기는 농업보호구역인데요. 농업보호구역은 저수지나 이쪽에다 지정하는 지역인데 외지 사람들도 여기서 집을 지을 수 있다는 그런 거, 주소 이전이나 이런 거 하지 않고도요. 그리고 서해안 고속도로 광천 IC, 대천 IC 한 15분 정도 거리 되고요. 청소 면소재지, 그러니까 생활 필수품 살 수 있는 청소 면소재지가 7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닷가 15분 거리에 갈 수 있고요. 물건지의 전기시설 곧바로 인입 가능하겠어요. 전기대가 뭐 지나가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앞에 보이는 요 산이 오서산인데 서해안에서 아주 유명한 산입니다. 갈대, 오서산 갈대 하면 상당히 유명한 그런 땅이, 산이 되겠는데요. 그 산자락에 있는 이런 땅이라는 거 보시고요. 여기 되겠습니다. 이 땅 여기다가 뭐 농막 설치를 한다든지 집을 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상당히 좀 청정지역이고 저수지 인근이 이쪽에 매매 금액이 뭐 25만원, 30만원 해요. 저수지 보이고 그러면. 근데 요거 물건 뭐 18만원입니다. 평당으로 환산해서 저 주변 토지 가격보다 저렴하게 나온 땅이고요. 또 면적도 또 245평으로 나오기가 쉽나요? 그렇게 작은 면적으로 나올 수 있는 땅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렇게 나왔다는 사실 좀 아시고요. 오수라든지 이런 거 뺄 수 있는 그런 시설 옆에 다 갖춰져 있고, 그리고 상수도 마을 안으로 지나갑니다. 이 물건 상당히 괜찮습니다. 면적 괜찮고 가격 괜찮습니다. 결정되는 분 속히 방문 바랍니다. 부동산 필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